안녕하세요, 서치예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복제인간 윤봉구 2편이에요. 복제인간 윤봉구 1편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이것을 클릭하세요. 이 책의 줄거리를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주인공인 봉구는 전학생인 양서준이 알려주는 내용을 듣고 고민에 빠졌어요. 그 내용은 바로 복제생물은 수명이 짧다는 것이에요. 자신이 곧 죽을 것이라는 생각이 든 봉구는 죽기 전에 하고 싶은 것을 모아 버킷리스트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즉, 목표를 정한 것이에요. 여러분이 만약 일주일 또는 하루 뒤에 죽는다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하고 싶은가요? 제가 만약 일주일 뒤에 죽는다면 저는 저의 인생 목표를 이루고 싶어요. 저의 인생 목표는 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고 나쁜 문화를 바꾸는 것이에요. 여러분의 인생 목표는 무엇인가요? 봉구는 비록 복제인간이었지만 사랑하는 형과 엄마와 친구가 있었어요. 저도 여러분도 누군가에게는 소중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저의 생명을 소중히 여긴답니다. 여러분도 자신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셨으면 좋겠어요. 다른 사람이 다 할 때 나도 모르게 따라하는 것이 문화인 것 같아요. 요즘 청소년들이 자해하고 심지어 자살까지 하는데 저는 이런 나쁜 문화를 바꾸고 싶어요. 저는 이 책을 읽으며 저의 생명을 조금 더 소중히 여기고 저의 인생 목표를 조금 더 생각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이 책을 읽으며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인생 목표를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책을 꼭 읽어주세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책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